자, 헌터의 가장 기본적인 빌드라고 할 수 있는 구발업 빌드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구발업 빌드는 삼 대 삼 헌터에서 가장 기본적이라서 이거는 무조건 필수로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일단 드론을 인구수 구까지 찍어주시고요. 구까지 찍었을 때 이백이 되면 spawning pool을 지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드론을 다시 하나 뽑고 오십이 되는 대로 가스에, 어, 가스를 지어줍니다. 여기서 인구수 팔 때에 드론을 찍는 게 아니라 overlord를 찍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드론을 지어줍니다. 자, 가스에 드론 세 개를 붙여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미네랄 최적화를 위해서 드론 두 개를 가스에 먼저 붙여주고 오버를 찍고 난 다음에 드론을 가스에 넣어줘요. 그러면은 발업하고 미네랄이 딱 맞거든요. 인구수 팔십팔 대 하나씩 빼주면서 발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계속 링을 찍어주는 거예요. 계속. 이제 화면은 저글링으로만 계속 보고 있고, 네, 단축키로만 저글링을 찍어줍니다. 그러다가 이제 돈이 삼백 원이 모일 때가 있는데요. 그때 해처리를 더 펴주면 됩니다.
이게 링 화면을 안 놓치는 게 좀 제일 관건이에요. 솔직히 본진은 볼 필요가 없거든요. 계속 에스제트만 할 거라서. 네, 발업이 완성됐죠. 계속 에스제트 눌러주는 겁니다. 여기서 상황에 따라서 이 성큰을 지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음, 그런 경우는 이제 조금 게임을 좀 많이 해보시는 거, 그게 제일 좋습니다. 계속 저글링 찍어주세요. 인구수 십칠 되면은 여기서 다시 overlord 뽑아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진은 볼 필요가 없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처리를 사 번으로 지정하고요. 두 번째 처리를 오 번으로 지정을 해요. 네, 빌드 쉽죠? 구발업 빌드 여기까지 할게요. 요거는, 이 빌드는 정말 중요하니까 꼭 익혀 두시는 게 좋아요. 자, 구발업에 이어서 구발탈 빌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은 구발업 빌드하고 동일해요. 이게 사실 좀 밑에 자리일 때는 발탈을 가는 경우가 많죠. 이게 구발업 빌드하고 발탑, 발탈 빌드만 익혀도 이게 어느 정도 야 너가 캐리했다, 이번엔 진짜 잘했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 그런 기본적인 이 두 가지 빌드는 꼭 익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백이 될 때 spawning pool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오십이 되는 대로 가스를 지어주시고요.
인구수 팔, 구 때 드론을 찍는 게 아니라 overlord를 찍어주는 겁니다. 가스가 터지는 대로 드론 넣어주시고요. 저는 맨 처음 두 마리를 넣고 마지막에 나온 드론으로 가스를 넣습니다. 이게 습관이 돼서 자, 저는 여섯 마리 찍어주고요. 여기서 구발업 빌드하고 조금 다른 게 인구수 팔십팔이, 아, 가스가 팔십팔이 됐죠. 그 여기서 드론 세 마리를 다 빼주는 게 아니라 한 마리만 빼줄 거예요. 미네랄로 한 마리만. 바로 발업을 찍어주시고 계속 저글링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계속 드론을 째시면 안 돼요. 계속 저글링만 찍어주셔야 돼요. 어떠한 경우라도 드론을 째는 경우는 없습니다. 발탈은. 네, 계속 드론만 찍어, 아, 링만 계속 찍어줄게요. 자, 여기서 이게 일곱 시 같은 경우에는 미네랄을 좀 잘 캐서 이백, 백이 되지만 이제 열한 시나 열두 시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백십에 백 정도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만큼 윗자리보다 밑에 자리가 탈을 좀 더 많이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기고, 자, 일단 여기서 lair를 바로 찍어줍니다. lair를 찍어주고 링은 계속 찍어줍니다. 계속 계속. 언제까지 찍냐? 일단은 십칠, 십칠까지 계속 찍어주셔야 돼요. 십칠, 십칠 계속 계속 찍어줍니다. 계속 찍어주고요. 그래서 십칠, 십칠까지 다 찍었죠. 여기서 이제 overlord를 하나 찍어줍니다. Overlord를 하나 찍어주고요. 자, 이게 발탈할 때 조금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구발업 빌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 hatchery가 좀 빨리 펴지잖아요. 그래서 링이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발탈이 그 구발업한테는 링 싸움으로 절대 뭐 이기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힘들어요. 이게 빡세고, 이게 발탈할 때 같은 경우에는 이 링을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음, 소수의 링으로 조금 최대한 이득을 좀 많이 봐줘야 되고요. 그리고 무리를 하지 않는 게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무리를 하지 않게. 예, 일단 이 링은 좀 오래 살아 남아 있으면은 제일 괜찮거든요. 되도록이면은 정면 싸움은 좀 피하고요. 이득을 좀 많이 보는 쪽으로 하시면 되고, 자, 링을 한 부대, 한 부대하고 네 개까지 찍었어요. 여기서 스파이, 아, lair가 터지면 spire를 지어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creep도 같이 지어줍니다. 어, 여기서 이제 조금, 어, 상황에 따라 다른 게, 저는 좀 필수적으로 spire하고 creep colony를 하나 지었으니까 두 개가 비잖아요, 드론이. 그 두 개는 채워줘요. 채워주고, 채워주게 되면은 일단 원의 처리에서 탈이 좀 안 끊기고 잘 찍히려면 미네랄에 드론이 최소 여섯 개, 가스에 세 개거든요. 그렇게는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되고, 요 나머지 하나는 larva 나오는 거 하나는 이제 저글링으로 찍어줍니다. 자, 일단 다섯 개죠. 여기 나온 드론 두 개에서 한 개는 가스에 붙여주고 하나는 네, 미네랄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이것도 중요한데, spire 백당, 체력 백당 larva가 하나씩 나와요. 왜 지금 이제 삼백이니까 larva가 지금 다 쓴 상태여야 이제 완성이 되면은 larva가 세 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overlord를 하나 더 뚫어줘도 되고 드론을 하나 더 찍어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웬만하면 overlord를 조금 많이 뚫어, 뚫어놔요. 저는 하나 뭐 잡히면 안 되겠지만 overlord를 잡힐 걸 대비해서 일단 저는 overlord를 하나 찍어 놓습니다. 요거 링은 좀 묶는 용도로 써도 되고 센 싸움 하는데 써도 되고요. 음, 좀 묶어 놓을게요. 네. 요거는 좀 홀드로 잡아주는 게 좋고, 이때 뭐 링은 계속 뭐 센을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겠죠. 요 링은 이제 조금 우리 편 토스가 링돌에 조금 당한다든가 그런 거를 좀 막아줘도 좋고, 되도록이면 이건 최대한 센에 깊숙이 들어가면 안 되고 조금 무리를 하지 않는 선에서 쓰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딱 지금 spire 체력이 오백삼십이잖아요. 근데 larva가 두 개예요. 그러면은 이게 spire가 터지는 순간에 larva가 세 개가 되거든요. 오버는 십삼, 삼십삼까지 뚫어놓고요. 자, larva가 세 개가 됐죠. 그러면 여기서 네, 탈을 찍어줍니다. 세 개를. 여기서는 이제 계속 탈이 찍을, 찍을 수 있어요. 계속 탈을 찍을 수 있고, 요거는 sunken으로 만들어주고, 네, 계속 탈을 찍을 수 있어요. 이게 상황이 정말 유리하지 않는 이상은 아직까지는 드론을 저는 안 째주거든요. 계속 탈을 찍으려고 하고, 계속 탈을 찍으려고 하고, 그러면 이제 자원 아다리가 딱딱 맞아요. 육삼으로 파면은 육삼. 이게 한 칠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좀 업그레이드를 좀 찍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가스 조절을 해서 투햇을 좀 필 수도 있고요. 멀티에. 계속 이제 원의 탈로 계속 안 끊기고 찍히죠. 계속 찍어줍니다. 이렇게 딱딱 맞죠? 자원. 근데 이게 자리에 따라서 다른 게, 이게 윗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자원을 워낙 못 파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됐으면은 조금 상황을 봐서 지금 탈이 좀 이득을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근데 larva는 한 개 놀고 있고 가스는 없고 미네랄은 많아요. 여기서 이제 눈치껏 드론을 하나 째줍니다. 눈치껏. 그 무조건 째면 안 되고요. 무조건 째면 안 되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드론이 아니라 링을 좀 찍어줘도 되고요. 그럼 이제 드론이 일곱 개가 됐죠. 네, 이렇게 계속 맞춰가는 거예요. 이게 overlord를 삼십삼까지 뚫어 놓으니까 이게 뮤탈이 계속 찍혀요. 이게 금방 빨리 모이고. 네, 요것도 조금 어느 정도 연습이 되면은 이 발탈만한 빌드가 저는 저그, 저그 빌드 중에서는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발탈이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버를 하나 찍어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